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차기 인재들의 집합소 좋은 사교육을 만들어가는 이도의 집현전 원장 양근영입니다. 2022년 신년을 맞이하여 이도의 집현전에서는 15년 국어 논술 교육의 노하우를 담은 국어과 프로그램 개편을 시행합니다. 앞으로 시행될 국어와 논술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이해를 높이고 이를 소개하기 위해 이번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모든 교육에는 그 목표와 방향, 효과가 매우 중요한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도의 집현전에서 학생들을 위해 구현해가는 교육을 통해 우주 최강 국어 실력을 쌓아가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상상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교육이 여러모로 변혁의 기점에 와 있습니다. 이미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교육을 받아야 하는 아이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리라 생각됩니다. 교육부에서 예고한 대로 현 중3부터 점차적으로 시행해서 현 초육부터는 2022 개정 교육과정을 전면 도입할 것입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의 핵심은 선택형 교육과정, 고교학점제입니다. 이는 고1까지 공통교육과정을 이수하고 고2, 3은 학생에 따라 진로에 맞춰 선택한 교과를 마치 대학에서 학점을 이수하듯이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한 번도 유례가 없었던 제도의 시행입니다. 학령 인구의 감소, 4차 산업혁명기에 맞는 창의적 인재 육성 등 다양한 사회 변화에 맞춘 교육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국어교육을 박사까지 공부하고 오랜 시간 교육에 몸담으며 이 변화는 실로 교육의 혁명을 예고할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행착오와 혼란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드디어 우리 아이들이 대입만이 목표가 아닌 자신의 적성을 확인하고 진로를 찾아가는 공부를 해나가는데 밑바탕이 되리라 기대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이해와 대비가 부족하다면 커다란 교육 격차라는 문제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미 특목고 자사고의 일반고 전환, 수능의 난이도 상승 등으로 강남권으로 미리 이주하는 학부모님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기사를 접하셨을 겁니다. 지방에서 특별한 교육을 하는 학교들이 위축된다면 지방 상위권 학생들은 특별한 교육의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특목고 자사고의 일반고 전환은 강남 8학군의 부활을 가져올 것이라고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이도의 집현전의 교육 프로그램은 최고의 대치동 출신의 강사들이 학습자의 수준에 맞게 소수정예로 수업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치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했고 지방에서 교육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강북에서 자랐습니다.
강남과 강북 지방 교육의 현실은 너무 다릅니다. 강남 학생들이 어려서부터 받는 교육의 혜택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어 다른 지역의 학생들은 대개 뒤처집니다. 그렇다고 전국에 있는 학생들에게 대치동의 교재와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들이밀고 가르친다고 해서 아이들이 절대 따라오지 못합니다. 저는 사업 초기 대치동 시스템을 그대로 지방에 도입해 보았고 오히려 공부에 흥미를 잃어버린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반면 대치동식 명품 교육을 지방 학생들을 대상으로 오랜 기간 해왔더니 그 친구들이 서울 아이들과 맞먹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도의 집현전에서 개편된 국어과 프로그램은 앞으로 바뀔 교육 현실을 반영하여 학생 개개인의 맞춤식 교육을 설계하고 지금 학생의 실력보다 나아지게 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야 전국 각지의 아이들이 즐겁게 각자의 보폭에 맞춰 실력을 향상해 나갈 것입니다. 2022년 국어과 개편 프로그램의 특징을 소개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수준별 학습자 맞춤식 교육. 두 번째, 학생 선택형 3코스 교육과정. 세 번째, 소수정예 학생 집중관리. 네 번째, 15년 국어 논술 교육의 노하우를 담은 자체 교재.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선생님들이 프로그램을 자세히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금 학생에 맞는 학생을 위한 즐거운 실력 향상의 수업을 추구합니다. 저희 이도의 집현전 국어과에서는 학생에 맞고 학부모님들이 원하시는 좋은 사교육을 선도하겠습니다. 아이들을 대입 경쟁으로 내몰고 학부모님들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심어준다는 사교육의 오명을 벗고 학문의 본질을 꿰뚫고 학생 개인의 능력을 향상하는 착한 교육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최고의 강사진을 전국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소수정예 맞춤식 온라인 라이브 수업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도의 집현전 국어과 강사 고유란입니다. 지금부터 이도의 집현전 새로운 국어과 프로그램 3코스 마스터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도의 집현전에는 학생 개별 맞춤식 논술 코스, 온라인의 장점을 살린 초밀착 내신 코스, no base부터 최상위까지 수준별로 진행되는 수능 코스가 있습니다. 저는 논술 코스를 집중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는 15년 노하우 자체 교재로 진행되는 학생 개별 맞춤식 논술 코스입니다. 저희 원에서는 필독 도서를 포함한 다양한 논술 교재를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통해 사회 전반에 걸친 다양한 이슈들을 학생들이 직접 토론하고 글로 쓰면서 실전 논술 실력을 이룰 수 있도록 힘쓰고 있는데요. 더 나아가서 학생들의 배움이 편하고 즐거운 논술 수업을 만들고자 학년별이 아닌 수준별로 반을 배치하고자 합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저희 원에서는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의 기초를 배우는 pre 단계부터 심화 토론과 논술이 진행되는 레벨 5까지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저희 원에서는 진단평가를 통해서 반이 배치가 됩니다. 그 다음 6개월마다 총합평가를 거쳐서 level up, 유지, 다운이 결정됩니다. 학생이 느끼기에 어렵거나 혹은 너무 쉽더라도 학년별로 수업을 수강해야 했던 이전과는 다르게 이제는 보다 학생에 맞추어서 동기와 흥미를 가지고 수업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본 수업 자체를 수강하기 어려운 학생들이 있다면 논술 수업 도움반을 거쳐서 본 수업에 합류하게 됩니다. 논술 도움반은 진단평가를 받은 초4부터 중3까지 학생들 중에서 본수업에 합류하기 전에 준비기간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읽기 코스, 토의 토론 코스, 쓰기 코스, 실천 코스 이 영역별 집중 훈련을 통해서 말하기, 읽기, 쓰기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전반적인 논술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세요. 꼼꼼한 강사진의 강의와 강의 커리큘럼을 통해서 학생들의 논술 실력 완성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요의 집현전 국어과 강사 임현선입니다. 지금부터 온라인의 장점을 살린 초밀착 내신 코스 관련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저희 원에서는 모든 내신 수업을 실시간 수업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강사 선생님들의 노고와 또 열심히 따라와준 학생들 덕분에 좋은 결실도 많이 맺을 수 있었지만 학생들이 장시간 책상 앞에 앉아서 느껴야 하는 피로도와 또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더 디테일한 피드백을 제공하고 싶어하는 담당 강사 선생님들의 니즈가 늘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러한 요구를 모두 반영하여 새롭게 내신 코스 커리큘럼을 개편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내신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실시간 수업에 들어오기 전에 업로드된 기본 개념 강의를 학교별 출판사별로 듣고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면서 함께 업로드된 워크지를 제출해야 하고요. 또 자기 주도적으로 숙제를 하고 이것을 검사받음으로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학습 진행 상황을 강사 선생님과 함께 점검받게 되고 또 출석 체크는 잘하고 있는지 강의는 잘 듣고 있는지 여부도 확인받게 됩니다. 실시간 수업에 들어와서는 강의 때 다루지 못했던 내용들과 또 학교별 부교재, 프린트, 연계작품 같이 중요하게 다뤄져야 하는 내용들을 점검받게 됩니다. 또 개념 강의를 들으면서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 테스트로 확인받게 되는데요. 이 테스트 결과는 학부모님들께도 통지될 계획입니다. 그 외에도 모르는 점이나 또 궁금한 점, 더 깊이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싶은 다양한 부분들이 있다면 실시간 수업 때 선생님과 함께 진행할 계획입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시면서 혹시 내신 코스 외에도 다른 교과 국어를 배울 수 있는 강의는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저희들이 방학 특강을 활용해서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문화 개념이나 문법 개념을 가르쳐 줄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내신을 들으면서 혹시 자신에게 필요한 영역이 있다고 체감했다면, 혹은 장기적으로 수능을 바라보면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면 특강이 개설됐을 때를 활용하셔서 본인에게 필요한 수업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no base부터 최상위까지 수준별로 진행되는 수능 코스 관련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원에서는 수능 코스 또한 수준별로 반을 새롭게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수능 코스는 총 5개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No base 반에서는 가장 기초가 되는 개념을, 1단계에서는 문제 유형별 접근법과 기초 독해 훈련을, 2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작품을 분석하고 풀어나갈 수 있는지 점검받고, 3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고난도 지문과 함께 학생들이 선택한 영역에 맞는 분반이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등급 완성반에서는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가장 많이 틀렸던 킬러 문제들을 점검하면서 학생들이 안정적인 등급과 점수가 확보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돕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시면서 혹시 수준별로 진행이 되니까 중학생들도 수업을 들을 수 있는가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네, 중학생들도 수업 들을 수 있습니다. 단 수능 코스를 들을 수 있다라고 진단평가가 통과된 학생들에 한해서 별도의 반이 편성될 계획입니다. 여기서 진단평가란 수능 코스를 들을 수 있는 정도의 중등 개념이 탑재된 학생들에 한해서 그 학생들을 평가하기 위해서 치러지는 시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의 반은 고등반과는 별도로 편성될 계획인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적으로 중등부 학생들은 논술 코스를 수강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시간적인 부담을 줄이고자 본 수업 2시간, 클리닉 2시간으로 진행되는 기존의 수능 코스와는 조금 다르게 본 수업 2시간만 수강하는 것으로 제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벨 상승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레벨 상승은 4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수능 코스 커리큘럼을 밟으면서 관찰하고 보아왔던 강사 선생님들의 자체평가, 그리고 수업 중간중간 보게 되는 테스트, 그리고 실제로 학교에서 보게 되는 모의고사 성적 등이 반영되어 총체적으로 평가될 계획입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다면 이제 제가 김희도 학생을 예시로 해서 어떻게 반편성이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는 각 자녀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상황에 대입하셔서 설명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초기미도 학생이 처음 저희 원에 와서 수강을 시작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학생은 진단평가를 보게 되겠고 이것에 맞춰서 수준에 맞는 논술반으로 편성이 됩니다. 기미도 학생이 중학교 2학년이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중학교 2학년이 되어서는 그만큼의 레벨이 올라가게 되겠죠. 총합평가를 거쳐서 레벨에 맞는 반으로 단계가 상승되게 됩니다. 그리고 중학교 2학년이 되었으니 학교 내신 대비도 해야 할 텐데요. 논술 수업을 듣다가 내신 대비 기간이 되면 내신 코스로 전환이 되면서 학교 출판사별로 맞는 내신 대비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방학 특강을 활용해서 방학 때 조금 더 공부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특강을 활용해서 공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중3이 된 기미도 학생을 살펴보겠습니다. 또 한 번 레벨이 올라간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논술을 그동안 쭉 들으면서 쌓아왔던 실력으로 레벨 5가 되었고 또 수능 코스가 한 가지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논술, 내신, 그리고 방학 특강 등으로 탄탄하게 다져진 국어 실력을 통해 수능 코스 진단평가를 통과해서 노베이스 반부터 수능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수능 준비를 하고 있지만 수업을 듣고 있지만 그럼에도 보완하고 싶은 별도의 영역이 있다면 특강을 통해서 보완하는 것 또한 이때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오랜 기간의 국어논술 교육의 노하우를 가지고 실성에 맞춰 잘 설계된 국어과 개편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드렸는데요. 이도의 집현전에서 좋은 교육을 위해 공들여 준비한 만큼 많은 친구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실력을 향상하고 인재로 성장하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